아, 힘들어.
그때 계단.
야, 길이. 어우.
So catch me if I fall.
이야, 저기 있구나.
아마. 야, 근데 저 패러모터 진짜 사람들이 패러모터가 제일 최고의.
아, 패러모터 재밌겠다. 아, 여기 패러모터 착륙장이네. 자, 여기가 <clears throat> 네, 여기가 뷰포인트라고 이제 라오스의 전경을 다 볼 수 있는 곳입니다.
15분 한다.
그래서 정과장이 스쿠터를 몰고 고생 좀 하고 왔습니다. 가는 길이 네, 완전 비정상 비포장이라서.
뒷포장이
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밑에서 2만 깁을 주시고 티켓을 하나 사셔서 올라가야 됩니다. 올라갈 시간은 한 20분, 25분 정도 걸린다는데, 중요한 거는 지금 딱 저희가 5시에 올라가서 해질 때 모습을 기록할 수 있다고 하네요.
뭐요?
그래서 되게 기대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이쁘긴 하네요. 진짜 이쁘다.
와, 저 패러모터.
와, 패러모터 엄청 부럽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하여튼 계속 찍어 보도록 할게요. 옛날에 우리 <laughs> 고스트 타고 올라간 느낌이 새록새록 솟아납니다 지금.
아,
아, 오, 힘들어. 약간 그 기억이 난다 지금. 아, 그냥 여러분 그냥 등산한다 생각하시고, 아, 절대 뭐 구두나 쓰레빠오 절대 안 됩니다.
이상한 소리 마시고
진짜 고생해요. 아우, 길이 참. 여기가 이제 정상입니다. 아이고, 와우.
여기다 요거. 장난 아니지?
와우.
야, 이런 거 없었는데. 이런 거 다 해놨네.
그러니까 이 지은 살도 대단해.
아, 이런 소리가 없어.
오. 여기가 정상입니다. 이게 포인트죠. 아니, 어떻게 이걸 오토바이 갔다 온 거지? <laughs> 대단하구만.
이거 끝내주긴 하지.
아, 끝내주긴 하다. 으이샤. 어.
따봉!
올라오긴 진짜 힘든데, 와, 가치는 있네요. 이제 올라올 가치가 있습니다. 하... 어? 아, 저기, 저 반대편도 있구나.
아까 졸라 왔는데. 와, 진짜 너무 슬퍼.
자, 쓰레빠 신고 온 청과장. <laughs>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게 가장 포토 스팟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여기서 다들 사진 한번 찍고 가시면 됩니다. 확실히 올라올 때는 좀 빡세긴 합니다. 예. 조금 쉽진 않은데, 특히 신발을, 예, 잘못 신고 오시면 아주 후회하신다는 거. <laughs> 하지만 정말 좋긴 하다. 예, 정말 멋있긴 하다. 예, 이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후, 내려간 게 힘들진 않은데 좀 위험하긴 하네요. 어우, 아. 하여튼 계속 내려가보겠습니다. 저기 중간에 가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확 어두워지기 전에, 예, 지금 내려왔습니다. 오, 와, 좀 쉽지 않긴 하네요. 그래서 진짜 내려올 때도 금방 내려가긴 한다고 힘들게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꼭 신발 잘 챙겨 오세요. 진짜 힘들긴 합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려왔습니다. 어우, 다리가 풀립니다. 아, 돈 내고 하체 털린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대충 대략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한 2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위에서 조금만 쉬고 내려온 거라, 그래서 만일 내가 조금 위에서 여유를 좀 느끼고 오신다 하시면 좀 빨리 오신 것도 좀 방법이겠죠. 근데 저희는 아무래도 해지는 걸 좀 보고 싶어서, 해지는 게 제일 이쁘다고 하니까, 그래서 해지는 걸 좀 보고 싶으시면 한 3시 반쯤에 딱 올라가시면 딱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<laughs> 자, 이렇게 내려왔고요. 그래서 지금, 예, 아이고, 하체가 털려가지고 죽긴 하겠는데, 그래서 일단은 한 번쯤은 그래도 올 수 있지 않나. 특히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올 법하다.
아, 이 과장님 왜 이렇게 다리를 부들부들 떨고 계십니까?
아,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하체 안 했더니만. 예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